안녕하세요. 해석이 있는 중국어 성경 시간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제가 중요한 성경 암송 구절을 하루에 하나씩 준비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이 수업을 준비하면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자, 고린도후서 5장 17절 성경 말씀을 배우고 다음 시간은 이 구절 가지고 찬양을 배우는 시간을 준비해 봤거든요. 그러면 이 성경 구절이 저절로 외워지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고린도후서 5장 17절 한번 읽어볼게요. 고린도후서는 중국어로 哥林多后书5장 17节. 5장 할 때 5장을 짱 하고 17절을 지혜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하면은 哥林多后书5장 17节 이렇게 읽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 자, 若有人，若 하면은 만약에 有人 어떤 사람이 在뭐뭐里 하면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 안에 라니까 在基督里 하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他 그는 就是는 바로 뭐뭐입니다. 新造的人 새로 지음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旧事 하니까 오래된 일. 그러니까 이전 것은 이미 过 지나갔습니다. 또 모두 变成 하면은 변했다. 변했습니다. 新的了 새 것으로 변했습니다. 자, 우리 한국어 성경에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哥林多后书5章17节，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 자, 제가 그럼 오리지널 중국인 발음으로 이 구절을 읽는 걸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
자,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若有人在基督里，他就是新造的人，旧事已过，都变成新的了。 자, 오늘 성경 구절이 되게 간단하거든요. 요걸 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찬양하는 걸 같이 공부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이 구절이 완전 외워지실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